신이었던 악마, 아수라의 역설. 인도에서 가장 오래된 경전, 리그 베다. 이곳에서 아수라는 우리가 아는 악마가 아니었습니다. 본래 그 뜻은 지고의 영혼, 즉 신성하고 영적인 존재를 의미했죠. 고대 페르시아의 최고신 아후라 마즈다와 그 뿌리를 함께하는 고귀한 이름이었습니다. 하지만 흐르는 시간 속에서 아수라의 위상은 뒤바뀝니다. 신을 지칭하던 이름은 서서히 빛을 잃고 마침내 신에게 대항하는 반신 혹은 악마라는 정반대의 낙인이 찍히게 됩니다. 한때의 신이 한순간에 파괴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신화는 말합니다.
아수라 또한 조물주 프라자파티의 자손이라고 말이죠.
그들은 인드라와 같은 신들과 같은 뿌리에서 태어난 형제였습니다. 차가운 바다 밑바닥과 수메루산의 깊은 동굴에 몸을 숨긴 채 그들은 자신들의 자리를 되찾기 위해 끊임없이 칼을 갈았습니다. 신과 아수라 사이에 끝없는 전쟁. 하지만 이 전쟁에 완전한 승자란 없습니다. 한쪽이 사라지면 다른 한쪽이 과해지는 우주의 섭리 때문입니다. 그들은 서로를 미워하면서도 존재하기 위해 서로를 필요로 하는 기묘한 보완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파괴를 통해 질서를 증명하는 존재. 당신이 알고 있는 아수라는 과연 악마입니까? 아니면 빛의 이면입니까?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